매수가 된 상태예요, 여러분들. 그죠? 매수가 된 상태야. 지금 매도 신호 나왔죠, 지금. 자, 지금 봐봐요, 지금. 이 말이 돼요? 나 분명히 샀단 말이야. 어떻게 할 거냐, 이거요, 이럴 때. 지금 나왔잖아, 지금. 분명히 아까는 뚫고 나갔는데, 뚫고 나갔었잖아. 돌파했잖아. 지금 안 된 걸로 돼 있잖아요. 어. 제 말이 맞잖아요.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분명히 골든크로스 샀는데, 매수된 게 없어지고 매도 신호에 신호가 떨어져서 팔았어. 그래도 또 골든크로스 돼. 그럼 또 살 거냐 이거예요. 안 되잖아요. 실전에서. 그죠? 이걸 테스트하는 사람들이 있었냐 이거지, 나는. 엠에이씨디에서. 없지. 분명히 없었겠지. MACD 지표 추가. A, B, C, D, E, F, C, D, E 다음에 M 있죠. 그냥 여기다 MACD 써도 됩니다. 이렇게 되죠. 그죠? 근데 이제 엠에이씨디가 들어갔어요. 근데 이제 그 엠에이씨디는 의외로 많이 써요. 지표를. 지표를 많이 씁니다. 의외로 많이 쓰는데, 어, 매매 방법은 선을, 그러니까 시그널 선을 돌파할 때 매수하고 깨질 때 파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하향 돌파 시 매도. 뚫으면 매수. 이건 쉬워. 지표를 이해하기가 가장 쉬운 지표. 이 선을, 시그널 선을, 시그널 선을 지금 굵은 선을 돌파를 할 때 매수하고, 그죠? 빨간 선이 돌파할 때 사면 돼요. 이거는. 그죠? 매우 쉽죠. 그죠? 근데 일봉인데 여기서 골든 크로스 됐거든요. 여기서 이 캔들에서. 이게 보조지표는 쉽게 얘기하면 어느 거나 마찬가지야. 선을, 그러니까 주가 상승이 계속 가면, 그러니까 상승, 상승, 상승 가면은 시그널 선을 돌파를 합니다. 거기서 매수를 하는 거죠. 깨면 파는 거예요. 깨면. 이게 안 깨졌죠. 근데 이게 이제 가장 큰 단점이 이거야, 이거요. 그지? 여기서 매도를 때려야 되는데, 여기서, 여기서 매도를 때려야 되는데, 얘는, 얘는 어디서, 어디서 때린 거예요? 어디서? 여기서 때렸잖아. 매도를 여기서 때려야 되는데, 여기서 때렸잖아요. 요, 이거 내려오면 이제 이게 더 빠지면 여기서 매도가 나가겠죠? 그랬을 때 요 격차. 사람들이 이걸 쓰는 이유를 나는 모르겠어, 진짜로. 내가 매도를 여기서 해야 되는데, 여기서 매도 치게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차이로, 차이가 나는 액수가 클 거 아니냐는 얘기죠. 맞죠? 쉽게 얘기하면 지금 내가 말씀드린 부분을 투자자들이, 투자자들이 뭐죠? 의식을 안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보조지표 매매에서는 항상 생각했을 때 보통 사람들이 이런 저점에 매수한다는 걸 상상을 안 하거든요. 상상 안 해. 고점에다 파는 걸 상상을 안 하거든요. 이게 엠에이씨디의 단점이 이거야. 치솟을 때, 특히 급등주에서, 급등주에서 시그널 선을 깼을 때는 여기서 매도가 나오거든요. 이게 단점이야. 그래서 후행성이 가장 큰 지표로도 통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단타를 때리려면 실제적으로는 이렇게 하셔도 돼. 이건 여기서는 영, 영이 나갈 때 팔고 영이 깨졌을 때 파는 거야. 이것도 마찬가지야. 그지? 마찬가지야. 이런 경우는 이거 어떻게 가늠하기가 매우 어려운 지표예요. 이거는 정말 그래요. 정말. 그래서 이것도 매매법을 만든다면 별도로 만들어야 될 거야 아마. 예를 들어서 여기 중에 어느 정도 선에서 이 길이가 좀 짧아지면, 짧아지면, 어, 매매를 한다든가, 아니면 이 갔다가 길이가 길어졌다가 줄어들면 매도를 친다든가 뭐 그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여하튼 이거는 문제점이 뭐냐면, 어, 후행성을 많이 가져요. 그러니까 분봉상에서 보면 이런 현상이 나와. 이게 분봉이라 치면, 분봉이라 치면 이 시그널선이, 시그널선을 돌파를 할 거 아닙니까? 이게 빨간 선이 돌파를 할 거 아니에요. 얘가 돌파했다가 분봉상에서 보면 돌파했다가 떨어졌다 돌파했다가 떨어졌다 계속 그래요. 어, 내가 이따 보여드릴게요. 장중에. 한참 봐야 돼요. 발견 못할 수도 있어. 근데 보조지표 공부하려면 이 정도는 가야 된다니까. 한참 전. 지금 골든크로스 되려고 그러죠. 주가 반등 나가니까 밑에. 마우스 안 움직일게요. 근데 막상 됐어. 골든크로스, 크로스가. 그래서 샀어. 어, 아까처럼 반등 나가서 가면 상관없죠. 골든크로스 됐어요. 아, 매수했죠. 여러분들. 이 종목 매수했어요. 지금. 예, 헷갈리시니까 효과 놓고 이렇게 놓을게요. 골든크로스 됐잖아요. 지금. 어, 나 매수, 여러분들 매수가 된 상태야. 아, 매수가 된 상태라고 상상을 하셔야 됩니다. 어, 매수가 된 상태, 여러분들. 그죠? 매수가 된 상태야. 지금 매도 신호 나왔죠, 지금. 자, 지금 봐봐요, 지금. 이 말이 돼요? 나 분명히 샀단 말이야. 어떻게 할 거냐, 이거요, 이럴 때. 지금 나왔잖아, 진짜. 분명히 아까는 뚫고 나갔는데, 뚫고 나갔었잖아. 돌파했잖아. 지금 안 된 걸로 돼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이거요. 어? 지금 여기 왼쪽에 매도, 차트에 매도 신호 없어졌죠, 또. 난 신호, 차트에 신호 체제로 매매를 했는데, 어이씨, 얘가 매도 신호 나와가지고 난 또 팔았는데, 씨, 이제 없어졌어, 이거. 어떡할 거야? 어, 또 골든크로스야. 또 사야 돼. 내가 이거 얘기하는 거야, 이거. 그죠? 또 골든크로스야. 또 사. 이게 말이 돼요? 안 되잖아요. 제 말이 맞잖아요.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분명히 골든크로스 샀는데 매수된 게 없어지고 매도 신호에 신호가 떨어져서 팔았어. 그래도 또 골든크로스 돼. 그럼 또 살 거냐 이거예요. 안 되잖아요. 실전에서. 그죠? 이걸 테스트하는 사람들이 있었냐 이거지, 나는. MACD에서. 없지. 분명히 없었겠지. 그죠? 근데 골든크로스 안 됐어요 또. 예, 미치는 거야 이거. 어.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 그래. 어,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못 써먹는 거야. 그냥 단순히 매수를 했는데 지금까지 쭉 치고 나갔다면 간단히 되는데 이런 상황이 겹쳐질 수가 있거든. 엄청 많거든 이게. 지금 뭐 남이 내가 대신 해주니까 이걸 발견하고 쳐다보고 있는 거지. 그지? 아니면 어떻게 할 거예요 지금? 아까 샀다가 도로 팔을 거예요? 또 사? 지금 크로스인데?
그지? 안 되는 거죠. 그죠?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시그널선을 분봉상에서 분명히 돌파를 했거든요. 매수를 했을 거 아니에요. 좀 있으면 또 떨어져요. 이거, 이거는 여기 있는 마지막 선만 떨어지면 되는데 여기까지 작동을 해요. 여기까지. 심지어 이렇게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이렇게 돌파를 했잖아요. 이렇게 이 선을 우리 시그널 선을 돌파를 했을 거 아닙니까? 빨리 여기서 시그널 선이 이렇게, 이렇게 돌파를 했을 거 아니에요. 이따 보여드릴게요. 뒤에 선같이 지금 무슨 말인지 모를 거야. 뒤에 선까지 이렇게 떨어져요. 이렇게. 분명 돌파는 여기서 했는데도 선이 이렇게 갈 수 있잖아요. 이렇게 갈 수 있잖아. 네? 오늘 날짜가 여기야. 어, 분봉이야. 벌써 삼 분, 사 분 전 것도 떨어져. 어, 여기 있다니까. 그래서 여기 설명서에 있듯이 돌파를 하면 사면 된다? 안 돼요. 난 보조지표 같은 거 보면 좀 이해가 안 가는 게, 나는 보조지표 같은 거 보면 이해가 안 가는 게, 뭐 속임 같은 것도 나오잖아요. 장점, 예? 단점, 후행성 존재. 그죠? 후행성이 존재한다고 써있죠. 그죠? 이거 지표 외에 다른 지표 활용이 필요하다. 즉, 겸해야 된다는 얘기야. 얘를 백 퍼센트 얘만 놓고 쓰면 안 된다는 뜻이죠. 그죠? 그래서 이, 그래서 이 지표를 처음에 공부한 사람들은 지표를 많이 써요. 겹쳐서. 어, 얘도 쓰고 막 보조지표 세 개, 네 개 막 정신없게 쓴다고. 그러니까 MACD는 간단하게 요약하면 후행성을 보는, 이, 내가 좀 전에 얘기했잖아. 이 후행성이 대단하다니까, 이거는. 분봉상에서 보면 분명히 돌파를 했단 말이야. 그리고 요, 요 캔들만 해당하는 게 아니라 그 뒤에 캔들까지 이 선이 같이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후행성이 존재하고 다른 지표와 활용이 가능하다. 그지? 얘는 쉽게 얘기하면 그런 용도로 써야 돼. 지금 얘가 상승 추세를 가는가, 유지하는가. 내가 볼 때는 이쪽이 더 나을 것 같아. 여기 이 내용은 없죠. 그죠? 이 내용은 없어요. 내가 수익을 더 크게 먹으려고 하는데 지금 얘를 팔아야 될까 말아야 될까를 할 때 우리가 보면 trailing stop이라고 들으셨지, 그지? 티에스. 그지? 주가 티에스, 티에스 trailing stop은 이제, 이제 주가가 올라가면 고점에서 몇 프로 빠지냐야. 많이 빠지면 팔리는 거지. 그러니까 얘도 내가 추세 매매를 할 때, 추세, 추세 매매를 할 때 매수를 했는데 얘가 이 선을 안, 안 깨고 계속, 예, 안 깨면서 이렇게 떨어, 깰 듯 말 듯 이렇게 올라가. 아, 그러면 가져갈 수 있잖아. 가져갈 수 있는, 즉, 이런 식으로, 어, 추세 매매에서 내가 이탈을 해야 될 때, 이런 정도 폭은 내가 감수하고 어, 이렇게 해서 가져가겠다라고 할 때는 그런 단위를 쓰면 좀 적합할다는 모르는데, 요거를 갖다가 기준선을 돌파했다든가 아니면 영을 돌파를 했다든가 이랬을 때 내가 매수를 하고 깼을 때 매도한다는 건 극단적으로 후행성이 뒤따르기 때문에 별로 비효율적이에요. 비효율적이에요. 그런데 대개 보면 가장 많이 쓰는 지표 중에 하나예요. 가장 많이 쓰는 지표는 뭐죠? 쓰는 지표, 그 속에도 들어가 이게. 가장 많이 쓰는 보조 지표는 뭐예요? 이동평균선이에요. 이동평균선은 사람들 보조 지표라 생각 안 하는 거야. 그지? 지금 가장 많이 쓰는 지표인데 이동평균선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죠, 그죠? 이동평균선이 가장 많이 써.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많이 쓰고, 그 다음에 얘야. 아, 간혹가다 이제 일목균형표 쓰는 사람이 있고, 거의. 아니면 envelope. 어. 이게 이제 서로 이제 이런 거 공부할 때 이제 지표가 어느 게 더 정확하냐, 어느 걸 써야지 수익이 나느냐 하는데, 도낀 개낀. 왜냐면 여기는 매매법이 없어요. 네. 매매법, 사고 파는 거 있는데, 이런 데서 사서 여기서 팔으라는 얘기예요? 여기서 팔아야지. 안 맞죠? 그러면 이거 팔으려면 뭘 봐야 돼? 어제 설명, 이전에 볼린저 밴드 성-, 설명할 때, 그지? 조정이 뭐예요? 그 영상을 보면 돼요. 그죠? 그 영상은 예화를 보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지금 내가 공략할 종목이 있는데 검색기에 쓴다면 공략 대상에 놓을 때, 대상에 놓을 때 급등주 매매를 한다면 이렇게 깨진 거는 나는 깨진 거는 그러니까 여기까지 쳐진 거는 매수 안 할 거야. 내가 여러분한테 지금 생각나야 될 건 뭐야? 급등주는 싸게 안 준다죠, 그죠? 아, 그지? 이제 그런 것을 걸러낼 때는 좀 도움이 될 수 있겠죠, 그죠? 그지? 어, 지금 급등주 싸게 안 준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갔는데 얘가 많이, 이거 깨가지고 여기 갔다가 도로 이렇게 많이 내려왔어. 얘를 사면 돼요, 안 돼요? 바로 안 나가잖아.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거래량 터졌다가 밑에 내려오면 살라고 그러잖아, 지금. 그지? 단독 같은 거, 그지? 근데 어제 가요? 안 가죠, 그죠? 그럼 내가 내 이론이 틀리지 않았잖아. 제 이론이 틀리지 않았잖아요. 그죠? 그 공부는 이렇게 하는 거야. 공부는 이런 식으로 하는 거라고. 이해됐어요? 예. 공부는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했듯이. 내가 설명했듯이. 그지? 어. 지금 저, 제가 슬슬 던지는 것 같지만 여러분들 제가 설명하는 거 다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제가 슬슬 밑밥 던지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고 다 알려주고 있는 거야. 여러분들이 이걸 못 가져가거나 별로 중요시 생각 안 하는 거는 아직 중수가 아니기 때문에요. 나중에는 목마른 거야. 그걸 설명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MACD는 기록상에는 시그널선을 돌파할 때 사서 시그널선을 깰 때 팔으라고 이론에 써 있어요. 그죠? 예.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예. 시그널 기차, 장점, 빠른 매수도 신호, 단점, 속임이 많다. 속임이 많다는 얘기는 여기서 팔아야 되는데 여기서 팔아야 되니까 속이는 거지. 근데 이거는 뭐야? 다른 걸로 보완시키면 되죠. 그죠? 이런 거는 이제 추세 매매, 다시 반복하지만 추세 매매 활용하는데, 나는 이제 어느 종목을 대상을 할 건데 이렇게 음봉으로 빠진 것만, 추세가 하락 추세 말고 상승형을 유지하는 걸 나는 매수를 할 거야. 예를 들어서 보조지표 쓰면 뭐 이십일선을 상승 추세로 놓였다든가, 여러분들 검색기 그런 거 많이 쓰잖아. 오일선 상승 추세, 육십일선 상승 추세 이런 걸 쓰잖아요. 그런 지표의 어느 선을, 즉 상승 추세에 놓인 종목을 할 거다라면 볼린 저기 뭐야 검색기 검색기 MACD 시그널선 상향 상승 유지, 상승 유지, 돌파가 아니라, 어, 그지? 시그널선 위에 있는 거, 예, 그런 것을 매수하겠다라고 검색해 놓으면 이렇게 쳐진 거는 매수를 대상으로 안 잡겠죠, 검색해서. 그리고 무용지물한 건 아니에요. 내가 기술이 없다라면 나는 상승 추세에 놓인 종목을 할 거야. 그러면 이걸 대상으로 놓으면 되겠죠. 그죠? 대상으로 놓고 거기서 뭐 매수가를 잡는다든가 어떨 때 떠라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래서 이것도 이제 검색기에 쓰는 사람들이 있는데, 요거는 추세적 매매에 식을 낼 때 좋다. 아, 그 외에는 비교적 무용지물이다. 일단 장중에 제가 일분봉에 놓고 일분봉에 MACD를 놓고 아까 후행성이 어떤 걸 말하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후행성 존재가 어떤 걸 말하는지 제가 증빙해 드릴게요. 아셨죠? 저는 투자할 때 MACD를 써본 적이 없습니다. 초보 때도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요. 네. 이걸 봤거든. 후행성이 존재한다길래 한 번도 나는 이걸 저기 장착을 해본 적이 없어요. 네, 이거, 이거 설명도 이건 나 안 열어봤어. 어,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오늘 이걸 열어서 설명하는 거야. 오실레이터 있는데 이거는 보통 이렇게 매매를 하는 거예요. 요 선이 있고 요게 빨간 선으로 바뀌려고 할 때 그때 매수하는 거예요. 이거는. 이렇게 여기가 매수 위치예요. 이거는 이해되죠? 예, 요게 매수 위치예요. 그리고 깰 때 팔어. 여기서 내려왔을 때 여기서 팔어. 여기 매수 위치인데 여우에서 팔아야 되는데 MACD는 여기서 팔게 하거든. 그지? 그럼 이제 이런 것을 할 때는 이제 요 기간이잖아요. 기간선을 좀 줄이면, 줄이면 위에서 떨어져요. 떨어지는데 얘 단점이 뭐라 그랬어?
시그널선을 돌파를 했다 말았다래. 이게 시그널선이 있으면 얘가 돌파해, 돌파를 했다가 떨어졌다, 돌파했다 말았다 이렇게 한다고. 어, 얘를 돌파를 했다가 말았다가 이렇게 계속. 어, 분명 돌파해서 매수했는데 좀 있어 다시 떨어진 걸로 기록이 됐다니까. 어, 분명 돌파했거든요. 좀 지나면 이게 돌파가 돼 있는 상태인데도 이게 떨어진 걸로 돼. 그럼 어떻게 해? 매수했으면 도로 되팔아야 된다는 얘기가 나오거든. 그죠? 그러니까 이게 안, 활용이 안 되는 거지. 이것도 그 전에 강의로 올려, 저기 낮에 포착해서 올렸었는데, 제가 장중에 분봉상에서 그걸 해석해서, 어, 여러분한테 한번 보여드릴게요. 후행성이 존재를 하는지 안 하는지. 별 쓸 내용이 없는 지표죠. 그죠?
한참 봐야 돼요. 발견 못할 수도 있어. 근데 보조지표 공부하려면 이 정도는 가야 된다니까. 한참 전. 지금 골든크로스 되려고 그러죠. 주가 반등 나가니까 밑에. 마우스 안 움직일게요. 근데 막상 됐어. 골든크로스가. 그래서 샀어. 어, 아까처럼 반등 나가서 가면 상관없죠. 골든크로스 됐어요. 아, 매수했죠. 여러분들. 이 종목 매수했어요. 지금. 예, 헷갈리시니까 효과 놓고 이렇게 놓을게요. 골든크로스 됐잖아요. 지금. 어, 나 매수, 여러분들 매수가 된 상태야. 아, 매수가 된 상태라고 상상을 하셔야 됩니다. 어, 매수가 된 상태, 여러분들. 그죠? 매수가 된 상태야. 지금 매도 신호 나왔죠, 지금. 자, 지금 봐봐요, 지금. 이 말이 돼요? 나 분명히 샀단 말이야. 어떻게 할 거냐, 이거요, 이럴 때. 지금 나왔잖아, 지금. 분명히 아까는 뚫고 나갔는데, 뚫고 나갔었잖아. 돌파했잖아. 지금 안 된 걸로 돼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이거요. 어? 지금 여기 왼쪽에 매도, 차트에 매도 신호 없어졌죠, 또. 난 신호, 차트에 신호 체제로 매매를 했는데, 어이씨, 얘가 매도 신호 나와가지고 난 또 팔았는데, 씨, 이제 없어졌어, 이거. 어떡할 거야. 어, 또 골든크로스야. 또 사야 돼. 내가 이거 얘기하는 거야, 이거. 그죠? 또 골든크로스야. 또 사. 이게 말이 돼요? 안 되잖아요. 제 말이 맞잖아요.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분명히 골든크로스 샀는데, 매수된 게 없어지고 매도 신호에 신호가 떨어져서 팔았어. 그죠? 또 골든크로스 돼. 그럼 또 살 거냐 이거예요. 안 되잖아요. 실전에서. 그죠? 이걸 테스트하는 사람들이 있었냐 이거지, 나는. MACD에서. 없지. 분명히 없었겠지. 그죠? 근데 골든크로스 안 됐어요, 또. 예, 미치는 거야, 이거. 어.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 그래. 어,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못 써먹는 거야. 그냥 단순히 매수를 했는데 지금까지 쭉 치고 나갔다면 간단히 되는데 이런 상황이 겹쳐질 수가 있거든. 엄청 많거든, 이게. 지금 뭐 남이 내가 대신 해주니까 이걸 발견하고 쳐다보고 있는 거지. 그지? 아니면 어떻게 할 거예요, 지금? 아까 샀다가 도로 팔을 거예요? 또 사? 지금 크로스인데? 그지? 안 되는 거죠. 그죠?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